기억의 강, 길항영. 개울물이 강으로 흘러 들어갈 때 제 소리에 귀 기울일까? 만났던 돌들이며 냇가에 피었던 들풀이나 물고기들을 기억할까? 내 귀에 들려오는 익숙한 음악의 이름들도 난 애써 기억하지 않는다. 그저 들을 뿐. 지금에 와서 기억 사이로 멀어져 가는 이름 따위가 무슨 소용이람. 감미로움과 슬픔, 그것으로 족하지. 촘촘히 올고르게 짜여져 있던 삶의 씨줄과 날줄들. 언젠가부터 한 올씩 늘어지기 시작해 구멍이 보인다. 씨줄이 허물어졌거나 날줄이 허물어져 바람이 제 맘대로 드나들며 동무하잔다. 그것도 괜찮다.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고 성근 짜임 사이로 하늘이 더 많이 보이고 별도 보인다. 그래서 내가 아는 것들이 하늘 가깝게 다가가나 보다.